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상징의 해석입니다. 제가 주제 말씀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다니엘 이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백십육 장 자비로운 주 하나님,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비로운 주 하나님 날 구원했으니 내 잃었던 귀한 생명 이제야 찾았네. 빛나고 높은 보좌 주님만 모시고 영원 무궁 찬양하며 주 영광 돌리리.
낯선 장소에서 기능을 수행하기란 쉽지 않다. 특히 현지 언어의 글자조차 모를 때는 더더욱 그렇다. 언어의 역사를 연구하는 언어학자들이 고대 상형 문자를 해독할 때 바로 그런 어려움을 겪었다.
약 천 가지의 서로 다른 그림으로 이루어진 이집트 상형 문자는 수백 년간 미지의 영역이었다. 하지만 천칠백구십구 년에 로제타석이 발견되어 세 가지 언어가 나란히 적힌 비문을 언어학자들이 해독하면서 새로운 국면이 시작됐다. 천팔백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마침내 장 프랑수아 샹폴리옹의 보고서가 프랑스 파리의 아카데미에서 발표되면서 그 과정이 결실을 보았다. 성공적인 성과 덕분에 이집트 종교 문화의 많은 부분을 알 수 있게 되었다. 천칠백구십 년대 후반의 두 가지 주요 사건은 성경 연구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왔다. 하나는 천칠백구십구 년의 로제타석 발견으로 수많은 고고학적 발견의 문이 열리면서 성경 기록의 역사성이 확인된 것이다. 또 한 가지 사건은 천칠백구십팔 년 교황 비오 육 세의 투옥으로 성경의 예언에 대한 엄청난 관심이 촉발된 것이다. 마침내 다니엘서의 봉인된 부분이 열렸고 수많은 묵시적 상징과 예언 기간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묵시적 상징은 성경 해석의 가장 어려운 부분이다. 다니엘은 이런 상징을 한낱 인간의 지혜로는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고 설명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이들 상징을 해석하는 열쇠이다. 예를 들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은 요한계시록의 어린 양이 누구를 상징하는지 알 수 있게 해준다. 성경으로 성경을 해석하면 수많은 거짓 억측과 편견을 피할 수 있다.
성경은 약 천육백 년 동안 쓰여진 책으로 오랜 기간 사십여 명의 기자들이 쓴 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부딪히고 상충되는 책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이며 오랜 기간 썼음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주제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를 통하여 성경 기자는 여럿이지만 성경을 쓰신 분, 그 능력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경학자들은 성경의 여러 진실성을 가지고 시비를 걸었습니다. 특별히 역사적인 부분에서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이사야 이 장 일 절에 등장하는 사르곤이라는 왕의 이야기입니다. 성경 외에는 사르곤 이 세가 등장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이 거짓을 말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후에 코르사밧 궁이 발견되면서 오히려 사르곤 이 세가 실존하는 인물이었다는 확실한 증거로서 성경이 우뚝 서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주신 책이기 때문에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성경은 모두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역사적인 부분에서 정확성을 말하기도 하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특별히 다니엘 요한계시록은 수많은 묵시적인 상징과 예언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것을 해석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한동안 예언을 다룰 때 우리는 공포심을 자극하는 방식으로 예언을 사용하고는 했습니다. 마치 작은 뿔을 이야기하면서 언제 일요일 휴업령이 내리는가, 그것만 혈안이 되어 있는 신앙은 건강하지 못한 신앙이죠. 오히려 예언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고 우리 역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깨달아 예수님의 재림을 앞당기는 중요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거룩한 사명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 오늘 하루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특별히 대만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기원, 이용숙 선교사 부부를 주님께서 잊지 마시고 그들을 통하여 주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들이 대만에서 접촉하고 있는 구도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삶이 과거와 습관에서 벗어나 예수님 중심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